써큘레이터 추천 베스트 5. 5위 에페이오스 에어 써큘레이터. 깔끔하고 컴팩트한 디자인으로 어디에나 두기 좋고 은은한 취침 모드, 강력한 환기 모드 등 다양한 방식으로 쓸 수 있음. 가격 약 7만원. 4위 보국전자 에어젯 서큘레이터. 세련된 디자인으로 고급스럽고 조용하고 부드러운 유압풍 모드가 있어 아이 있는 집에 좋음. 가격 약 9만원. 3위는 신일 에어 서큘레이터. 강력한 성능을 가진 가성비 제품으로 인공지능 모드로 주변 온도에 따라 알아서 풍속을 조절해줌. 세척하기도 쉽고 전기 부담도 적어 여러모로 좋음. 가격 약 13만원. 2위 엔젤쿡 에어 서큘레이터. 작지만 강력한 제품으로 테이블에 올려놓고 쓸 수 있는 크기로 어디에나 두기 좋고 바람 세기도 강력해서 다른 제품들에 지지 않음. 가격 약 4만원. 1위 파세코 에어 서큘레이터. 최고 수준의 성능과 기능, 편의성까지 제공하는 제품으로 조용하면서도 강력한 바람에 리모컨과 인공지능 모드로 편리하고 가벼우면서도 컴팩트한 사이즈로 어디에나 두고 쓰기 좋음. 가격 약 12만원. 구매 정보는 댓글을 참조하세요.